우리 주기도문 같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존귀하신 주님, 지난밤에 강한 폭풍에도 불구하고 편안한 밤을 보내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심령 심령 우리들의 작고 작고 큰 모든 문제가 예수 안에서 해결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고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한 시간에 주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또한 물질로 기도 제목으로 올려드린 귀한 가정 위에 주의 축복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찬양합니다. 오백이십사 장 찬양합니다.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우리 마가복음 일 장 보겠습니다. 이제 마가복음인데요. 우리가 이제 금요일마다 마가복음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의 일 절부터 우리 팔 절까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읽어드릴 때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리고 사 절로 갑니다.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니. 또 팔 절로 갑니다. 나는 너희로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베풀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침례 세례를 베푸느니라. 아멘. 이제 가장 지금 어, 키워드를 어, 일 절, 사 절, 팔 절이에요. 그거를 나머지는 설명을 하는 거예요. 설명을 하는 건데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구절이 있는데 가장 일 절이겠죠. 모든 성경을 시작하는 일 절은, 일 장 일 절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일 장 일 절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 절을 아주 짧은 절입니다. 이 짧은 절을 한 절을 봤을 때 여러분 생각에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일 절 가운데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도 안 중요한 게 없죠. 복음 안 중요한 게 없어요. 시작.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맞아요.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왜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가 중요하죠? 이 단어가 중요한 건 왜 그러냐면요. 우리나라 성경에는 이 시작이 맨 뒤에 나와요. 그죠? 시작이라 하지만 원문과 영어에 보게 되면요, 시작부터 나옵니다.
시작부터 나와요. The beginning 이렇게 나와요. The beginning of gospel. 복음의 시작. 어떤 복음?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그러니까 시작부터 나오기 때문에 시작이 가장 중요한 단어인데, 이 단어가 중요한 이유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 할 때에 그때의 시작, 태초에 나오는 in the beginning 나오죠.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예요. 그러면 마가는 지금 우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복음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그 복음의 시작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어, 태, 어, 일, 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태초에 in the beginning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했어요. 그럼 시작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 우주를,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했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이 복을 우리가 빼앗겼잖아요. 누구에게? 사탄의 유혹에 의해서 이 복을 빼앗겼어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돼요? 이 복을 다 잃어버리고 살 수는 없잖아요. 이거를 다시 시작을 해야죠. 그래서 이 시작이라고 하는 창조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이 창조되었, 창조되었다라고 하는 단어를 쓸 때 안 쓰는 거예요. 이건 언제 쓰는 거냐면 인간들이, 인간들이 우주 만물의 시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시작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시작 가운데 쓰는 단어는 아니에요. 피조물들에게 쓰여지는 단어예요. 피조물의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생육하고 번성하라라고 하는 창조할 때의 피조물에게 그 복을 주었는데 우리가 그 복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죠? 이 복을 잃어버린 채 살 수는 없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찾아야 될까? 다시 이 복을 재창조해서 이 복을 찾아야 되는데 그 복을 찾는 시작이 뭐냐면 복음이에요. 근데 그 복음은 그럼 뭐냐? 마가가 얘기하려고 하는 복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복음은 뭐예요? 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오셨다는 것, 그것이 복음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을 받았다라고 하는 건 뭘까? 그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아주 간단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와 가까이 있느냐, 이게 복이에요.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기를 원하냐면요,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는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와 멀어진 것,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없는 것은 우리의 문제예요. 다른 게 문제가 아니에요. 죽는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가난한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못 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아요. 가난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가난은 문제가 안 돼요. 문제는 뭐냐면 부유하면서도 그 부유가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가 없는 것은 이게 복이 아니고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다. 요것이 복음이에요. 요거를 다시 우리가 생역하고 번성하는데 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것을 다시 되찾는 방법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시작이라고 하는, 마가는 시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시작으로 해서 복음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을 이해할 때 우리의 복, 내가 복을 받고 있는지 안 받고 있는지는요, 우리는 간단하게 누릴 수 있어요. 오늘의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생활하는지, 그 시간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쓰는지, 아니면 세상을 위해서 다 써버리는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이건 복이에요. 우리의 자녀들도요. 뭐를 유명해지고 많이 벌고 연봉이 많고 뭐가 그게 그거 복 아니에요. 우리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그것이 복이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들의 오늘부터의 생각이 복에 대한, 축복에 대한 생각들이 이제 다시 시작을 해야 돼. 이걸 이제 재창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가 그거를 잃어버렸던 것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이 복음이라고 하는 것이 뭘까? 요 얘기를 고민을 하면서 맨 앞자리에다가 복음의 시작을 좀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복음을 이제 가지고 있으면 이 위대한 복음이 증거가 돼야 되잖아요.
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것이 복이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엄청난 축복이라는 거예요, 인생에 있어서. 그래서 그것을 누가 전했느냐 하면은 아까 말한 사 절에 나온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 그 증거자예요. 그런데 그 증거자 중에서 최초의 증거자가 누구냐면 이 침례 요한이에요. 최초의 예수의 복음의 시작을 처음 알린 사람이 누구냐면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복음을 증거한, 최초로 복음을 증거한 최초의 증거자 침례 요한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를 하냐면요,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그가 뭐 다른 것이 훌륭해가지고서 그게 아니고요, 그 복음을 깨닫고 그것이 복음인 줄 알고 세상 가운데 최초로 그것을 증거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위대한 평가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은 자기가 나오는 분야에서, 성경에 나오는 분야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것인지, 어떤 일을 성취할 것인지, 이런 얘기는 하나도 안 해요. 침례 요한은 단지 누구 얘기만 해요? 예수의 얘기만. 나는 예수를 증거할 뿐이야. 그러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발끈 매기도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오직 예수만 높이는 인생이 누구냐면 침례 요한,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낳은 자 중에 현재까지 사람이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를 침례 요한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이제 점검해야죠. 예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는 나에게 진정 복음이 되는가? 정말 예수가 여러분에게 복음이에요? 기쁜 소식이에요? 그거를 믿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만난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오신 것 다 버려도 좋아. 다 없어도 좋아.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 오셨다는 걸 믿는 것, 이것만 있으면 내가 살아갈 의미가 있어. 이게 축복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점검해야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곁에 있는가? 그리고 지금 내 곁에 점령하고 있는 것들이 무엇인가? 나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분야들을 점령하는 것이 예수인가 아니면 세상의 상황들인가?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주위를 점령하고 있는 것은 예수가 점령하고 있으세요? 아니면 세상 것들이 점령되는 것에 기뻐하고 계세요? 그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내 안에 있는 가장 큰 보물, 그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 우리 모두의 공통된 사명입니다. 어떻게 되든 간에, 어떠한 시간이 주어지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인생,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진심으로 만나게 하시고 그분이 역사하시는 나의 모든 상황들이 예수의 이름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가장 의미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누구보다도 이 지구촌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위대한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 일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일 것입니다. 그 일을 오늘도 이루어가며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